뒤돌아서면 더 심해져요. 뭐 하는 거예요? 말려야죠.
한 해 개에 물리는 사고를 당하는 사람이 이천 명이 넘습니다. 숨지는 일도 있었죠. 반려견 키우는 사람들의 에티켓을 뜻하는 패티켓을 둘러싼 갈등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밀착 카메라 윤재영 기자입니다.
왜 목줄을 안 하셨어요? 라고 했더니 저희 개가 당신한테 피해준 게 있냐. 피해준 거 있으면 그때 얘기해라. 그러면서 신랑이가.
왜 줄을 안 내니? 아니 얘는 진짜 누구 물어본 적이 없고 손에 빠져가지고 얘는 진짜 누구 물어본 적이 없고 손에 빠져가지고 얘는 진짜 누구 물어본 적이 없고 손에 빠져가지고.
안녕하세요, 뜨우입니다. 자, 오늘은 워윅 키우기, 다시 말해서 워황 덱을 해볼 건데요. 덱 구성은 사 도전자 그리고 삼 화학공학을 기반으로 워윅이 캐리하는 덱입니다. 여기서 워윅의 아이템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무조건 거인의 결의, 구인수의 경로검, 그리고 수은 장식들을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강아지의 입맛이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에 다른 아이템을 주게 되면 캐리력이 현저하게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나머지 아이템으로는 탱템은 카밀에게, 도전자의 상징과 모렐로는 리산드라에게, 나머지 아이템은 퀸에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워윅은 에이피 데미지가 체력 비례로 들어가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이온 충격기나 스태틱의 단검을 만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운영 방식으로는 오 레벨에 카밀, 워윅, 신지드, 그리고 퀸을 삼성작 봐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도전자의 상징이 있어야만 사 도전자 삼 화학공학 시너지를 맞춘 상태에서 reroll을 돌릴 수가 있고, 도전자 챔프들 중에서 아이템 없이도 성능이 나오는 챔프가 씨씨기를 보유한 퀸을 제외하면 없기 때문에 가능하면 도전자의 상징이 있을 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후에는 워윅이 삼성이 찍혔다면 육, 칠 레벨은 타릭과 오리아나를 넣어서 사격의와 시계태엽 시너지를 받아주고, 팔, 구 레벨은 잔나와 유미를 넣어서 value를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보러 가시죠. Let's get it! 곡궁 먹고 시작할게요.
우와하하, 좋아, 좋다고.
워윅 페어면 워윅 덱 하죠 그냥.
워윅이 엄청 빨리 붙었네요.
내가 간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워황!
난 할 수 있어요. 바짝 추적 중.
수은장식기 들어가니까 달라졌죠.
널 잡으러 간다.
초가 쓰고 뭐고 그냥 다 잡습니다.
value가 아무리 높아도 우리 강아지한텐 안 된다.
쟤 할퀴어버리자.
자, 마지막은 돌연변이 덱이네요. 초가스도 때리면 죽는다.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자, 이렇게 지지.
목적 달성이 수단이다. 다음은 네가 맡아.
그러면 선생님, 우리 집 강아지 목줄 단단히 채우고 댁계로 가도 될까요?
음, 위험할 수 있어요. 어, 이건 제가 선택해드릴 수는 없어요. 만약에 어떤 선택을 하든지 어, 제가 도움 드릴 수 있지만 키워라 마라를 제가 선택할 수 없어요. 저는 솔직히 말할까요? 제 경험과 제 기억과 여러 가지를 종합해 봤을 때 몇 가지 장치가 필요할 거예요.